안녕, 캣츠 워너비. 나야, 이 구역의 미친 고양이 가십캣. 할리우드 셀럽들의 탱탱한 얼굴 뒤에 무시무시한 비밀이 숨어있다는 거 들어봤어? 최근 보도에 따르면 점점 더 많은 스타들이 사람의 지방 조직으로 만든 주사제를 젊음을 되돌리기 위해 맞고 있다는 거야. 그런데 말이지, 이 지방 조직이 실은 사망한 사람들의 몸에서 기증받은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어. 무슨 일인지 시켓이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자냥. 올해 초 38살이 된 린제이 로한이 Watch What Happens Live에 퀸카로 살아남는 법에 레이시 셔베어랑 함께 출연했어. 출연 예정작에 대한 인터뷰가 중심이었는데 정작 방송 이후 캐터넷을 뜨겁게 만든 건 따로 있었지. 바로 예전 모습 그대로 돌아온 듯한 린제이의 얼굴이었어. 모공 하나 없이 매끈한 피부에 더 또렷해진 이목구비에 진짜 린제이 맞아? 라는 반응이 쏟아졌고 방송 클립이 퍼지자 반응은 딱 둘로 나뉘었어. 자신감 넘치는 린제이를 반가워한 캐티즌들도 있었고 뭔가 시술한 거 아니야? 라며 의심한 이들도 있었지. 한 캐티즌은 X에 이렇게 올렸어. 정말 린제이 로한 맞아? 너무 예쁜데 예전이랑 너무 달라 보여. 참고로 린제이는 성형은 안 했다고 밝혔고 피부가 좋아진 건 두바이 피부과 덕분이라고 말한 적 있어. 4월 랄프로렌 패션쇼에 등장한 앤 해서웨이는 사진 한 장으로 또다시 화제의 중심에 섰어. 42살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팽팽한 피부에 캐티즌들은 완전 뱀파이어 아니야? 대체 무슨 시술이야? 라는 반응이 터졌고 린제이랑 같은 거 한 거 아니야? 라는 말도 돌았지. 티가 안 나는 자연스러운 변화라서 더 궁금증을 키웠고 그래서 더더욱 비결이 뭐냐는 질문이 쏟아졌어. 그런가 하면 최근 크리스티나 아길레라도 데뷔 시절 모습 그대로 잡지 화보에 등장하면서 화제를 모았어. 예전보다 오히려 어려 보이는 모습에 이건 더 이상 자연스럽지 않다는 반응부터 무슨 관리를 받는 건지 알려줘라는 댓글까지 캐터넷은 순식간에 술렁였지. 시간이 멈출 것 같은 외모가 어딘가 낯설지만 동시에 부럽다는 반응이었어. 그쯤부터 캐터넷엔 슬금슬금 한 가지 가설이 퍼지기 시작했어. 셀럽들이 탱탱함을 되찾은 비결은 바로 레누바라는 거였지. 레누바는 특정 부위의 지방을 재생하라고 자극하는 주사 시술인데 요즘 자연스럽게 어려 보이고 싶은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래. 기존 필러는 잘못 맞으면 좀 티나잖아. 레누바는 훨씬 미세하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낸다고 해. 어릴 때 얼굴에 있던 지방 볼륨을 되살리는 게 핵심이라나 봐. 꺼진 볼, 움푹 드러난 관자놀이 등 나이 들수록 살이 빠지는 그 부분들을 부드럽게 채워준다는 거지. 칼 안 대고 10년쯤 어려질 수 있다면 혹할만하지 않아? 그런데 여기서부터 얘기가 조금 무서워져. 고급 클리닉 브로셔에 잘 적혀있진 않지만 레누바는 사망자의 지방 조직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야. 정확히 말하면 기증받은 인체 조직에서 지방을 추출해서 세포와 DNA를 제거하고 그걸 단백질, 콜라겐, 성장인자 같은 매트릭스로 정제한 거래. 살균 처리된다고는 하지만 결국엔 죽은 사람의 조직이 살아있는 사람 얼굴에 들어간다는 얘기잖아. 들으면 들을수록 소름 돋지 않아? 안전하다고 해도 막상 듣고 나면 괜히 오싹한 거 있지. 헐리우드 셀럽들의 탱탱하고 촉촉한 피부 비결이 죽은 사람의 조직이라니. 시켓이는 의사는 아니지만 자료를 좀 들춰봤더니 이런 시술은 볼살이 꺼지거나 지방 흡입 후 피부에 패인 자국이 생긴 경우 특히 유용하다고 해. 기존 지방 이식은 자기 지방을 직접 뽑아야 하고 결과도 들쭉날쭉해서 번거로운 데다 불확실하대.
반면 레누바는 수술 없이도 가능하고 회복 기간도 거의 없다고 해. 또 시간이 지나면 주입 부위에 새로운 지방 조직이 생겨서 결국 자기 살처럼 자연스럽게 자리 잡는다는 거야. 효과도 꽤 오래 간다니까 티 안 나게 천천히 어려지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진짜 매력적일 수 있지. 근데 섬뜩함을 극복했다고 하더라도 이 시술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바로 가격이야. 한 번에 2,000에서 5,000달러 정도 하고 부위에 따라선 몇 번 반복해야 제대로 효과를 본다는 말도 있어. 요즘 미국에선 얼굴 볼륨을 채우거나 몸의 울퉁불퉁한 부분을 정리하려는 사람들 사이에서 합성 필러도 자가 지방도 아닌 제3의 선택지로 레누바가 주목받고 있대. 참고로 이 제품 2021년에 FDA 승인을 받았어. 예를 들어 67세 아트 디렉터 다이앤 스타시는 2023년 3월 늘 맞던 필러 대신 처음으로 레누바를 선택했어. 뉴욕 파크 애비뉴에 있는 피부과 전문의 하워드 소벨 박사를 찾아가 볼 위쪽 부위에 시술을 받았는데 팔자주름이 리프팅되고 피부가 더 매끈해졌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시간이 지날수록 결과가 더 좋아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후기까지 남겼지. 또 다른 사례는 46살의 가정법 변호사 사만다 그린. 그녀는 다리 뒤쪽에서 발견된 흑색종 수술로 살을 도려낸 듯한 큰 흉터를 남기게 됐어. 원래 활동적인 성격이라 반바지도 못 입고 거울만 보면 암 생각이 나서 너무 괴로웠다고 해. 그러다 피부과 전문의 폴 제러드 프랭크 박사를 찾게 되고 프랭크 박사는 수술 없이 가능한 대안으로 레누바를 제안했어. 사만다는 한 달 간격으로 두 번 시술을 받았고 총 비용은 7,000달러였대. 여름이 다가오는데 더 이상 흉터가 보이지 않아요. 샤워할 때도 다리를 볼 때마다 암 생각을 안 하게 됐죠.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았어요. 프랭크 박사는 이렇게 말했어. 레누바는 수술 없이도 가능한 즉시 시술 가능한 주사제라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어요. 회복 시간도 없고 원하는 만큼 천천히 증량할 수도 있죠. 하지만 레누바에 대해 모두가 긍정적인 건 아니야. 미드타운의 성형외과 전문의 데런 스미스 박사는 이렇게 말했지. 사실 자가지방 이식이 더 저렴하고 간단할 수도 있어요. 지방만 살짝 채취하면 되고 이식된 지방은 효과도 좋습니다. 레누바의 제조사는 이 제품이 시신 유래 조직이라는 점을 크게 강조하지 않아요. 참고로 레누바는 현재 미국과 두바이에서만 받을 수 있다고 해. 올해 69세, 곧 칠순잔치를 앞둔 크리스 제너가 깜짝 놀랄 만큼 젊어진 모습으로 SNS에 사진을 올리면서 성형 루머에 휘말리고 있어. 프랑스 파리에서 딸 킴 카다시안을 따라 법정에 출석한 모습이 찍힌 사진이 SNS에 올라오자마자 순식간에 불이 붙었지. 크리스는 검정 벨벳 의상에 깔끔한 업두 헤어스타일로 킴이나 코트니랑 헷갈릴 정도였어. 첫 사진 보고 킴이 엄마인 척 한 줄, 킴인 줄 알았어요. 진짜 대박. 이런 댓글이 줄줄이 달렸고 린제이랑 같은 시술한 거 확실하다. 의사 실력 진짜 좋네. 는 반응까지 이어졌어. 게다가 이건 필터 쓴 SNS 사진도 아니야. 파파라치가 찍은 사진에서도 똑같은 모습이 포착되면서 캐티즌들은 더더욱 놀랄 수밖에 없었지. 예전 사진과 비교해보면 확연히 달라졌거든. 크리스는 성형에 대해 그동안 꽤 솔직한 편이었어. 2015년엔 이렇게 말했지. 보톡스, 필러, 레이저 다 해봤어요. 아이 넷 낳고 중력에 굴복해서 가슴 수술도 했죠. 그땐 참 좋았죠. 25년, 30년쯤은 만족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너무 커졌나 싶었고 옷도 잘 안 맞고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같은 의사에게 제거 수술을 맡기고 약간의 리프팅을 한 뒤 더 작은 보형물로 교체했다고 해. 하지만 코 수술 얘기만큼은 딱 잘라 부정했어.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와 딸들이 다 코 성형을 했다고 믿지만 크리스는 전 원래 이 코예요. 우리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라고 못 박았지. 같은 인터뷰에서 성형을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조언도 했어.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해야 해요. 다른 사람 눈치 보며 하는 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정말 철저하게 의사를 조사해요. 2019년 피플즈 인터뷰에선 이렇게 말했어. 누가 보톡스를 싫어하겠어요? 저에겐 정말 효과적이었죠. 사실 크리스 제너는 이미 2011년에 딸 킴이 칠면조 목 같다고 놀린 게 계기가 돼서 턱선을 끌어올리는 페이스리프트 수술을 받은 적이 있어. 심지어 그 수술 장면 카다시안 따라잡기 방송을 통해 직접 공개했었지. 크리스의 수술을 맡았던 성형외과 전문의 가스 피셔 박사는 이렇게 말했어. 포메 페이스 프리미엄 리프팅을 시행했어요. 맞춤형 프리미엄 안면 재생 시술로 눈을 더 또렷하게 볼을 리프팅하고 턱선과 목선에 젊은 윤곽을 되찾아주는 시술이죠. 이 수술은 회복도 빠릅니다. 원래도 아름다우셨지만 지금은 정말 눈부실 정도로 젊어졌어요. 크리스 본인도 결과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딸 클로이도 일주일은 붓는다고 들었는데 전혀 못 느꼈어요. 정말 멋지셨어요. 라고 말했어. 그런데 요즘의 크리스는 2011년 수술 직후보다 더 젊어 보인다는 말이 나와. 아직 본인이 직접 시술 여부를 밝힌 적은 없지만 여러 정황을 보면 또 다른 뭔가가 있었던 건 아닐까? 캐티즌들 사이에선 추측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야. 누구나 늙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헐리우드에선 여전히 영원한 젊음이 기준처럼 여겨지고 있어. 특히 여성들에게는 더더욱 말이야. 기증된 조직이라지만 남의 지방으로 내 얼굴을 채운다는 사실, 생각만 해도 꺼림직한 사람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 자연스럽게 나이 든다는 말, 이젠 그조차도 시술의 결과일 수 있는 시대야. 우리가 따라가려는 그 아름다움은 사실은 애초에 따라갈 수도 없는 기준일지도 몰라. 워너비들은 어떻게 생각해? XOXO 가십캣.